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홍문입니다. 저는 지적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. 부모님들이랑 살고 있는데 나중에 결혼할 예정입니다. 돈 많이 벌어서 결혼해서 독립할 겁니다. 위심하우스는 장애인분들이 일하는 공간으로서 프롬파스트, 쇼핑백, 도전 종이봉투, ATS, 김 작업, 위생저 작업을 주로 합니다. 입사 당시 프롬파스트만 했었는데 최근 쇼핑백 하는 것으로 바뀌었어요. 어렵지 않아요. 포장 많이 하면 선생님들이 칭찬 많이 해주셔서 기분이 좋아요. 많이 모아서 필요한 것들을 살 거예요. CD 3장 들어가는 오디오.